과학과 신앙은 오랜 세월 동안 서로 복잡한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과학은 관찰과 실험을 통해 자연세계를 이해하고 설명하려는 노력에서 출발했으며, 신앙은 하나님 존재에 대한 믿음과 그 존재의 목적을 탐구하는 분야입니다. 과학이 자연현상을 설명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반면, 신앙은 물리적 세계를 넘어선 의미와 목적에 대한 질문을 다룹니다. 이 두 영역은 때때로 충돌했지만, 동시에 많은 과학자들은 신앙과 과학을 조화롭게 통합하는 데 성공해왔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하는 신앙을 가지면서도 과학적 탐구를 통해 그 신앙이 더욱 풍부해졌다고 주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는 과학자들이 제시하는 몇 가지 주요 논거를 중심으로 그들의 신앙과 과학적 탐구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우주의 미세 조정 이론. 우주의 미세 조정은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는 과학자들이 흔히 제시하는 강력한 논거 중 하나입니다. 이들은 우주의 물리적 상수들이 놀라울 정도로 정교하게 조정되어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우주의 확장 속도, 중력 상수, 전자와 양성자의 질량비, 그리고 우주 상수와 같은 값들은 생명이 존재할 수 있도록 매우 좁은 범위 내에서 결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값들 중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달랐다면 우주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 없는 상태로 형성되었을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물리학자인 프레드 호일은 탄소 원자의 형성 과정에서 필요한 조건들이 지나치게 정교하다는 점을 발견하고 누군가가 물리 법칙을 조정한 것 같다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는 이를 우연의 결과로 보기 힘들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하나님과 같은 초월적 존재가 우주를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계했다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논리는 우주의 기원과 구조에 대한 과학적 발견이 신학적 해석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물리학자들이 미세 조정 현상을 발견하면서 일부는 이를 우주의 설계자로서의 하나님을 증명하는 논거로 사용합니다. 우주 상수나 물리적 상수들이 조금이라도 달랐다면 생명체는 탄생할 수 없었다는 이론은 과학적 발견과 신앙적 해석을 함께 엮는 중요한 사례로 종종 제시됩니다. 이. 빅뱅 이론과 창조론. 빅뱅 이론은 현대 우주론에서 가장 널리 받아들여지는 우주의 기원 이론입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약 백삼십칠억 년 전 하나의 대폭발로 시작되었습니다. 우주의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하나의 매우 작은 점에 집중되어 있었으며 그 이후 폭발적으로 팽창하면서 현재의 우주가 형성되었다는 것입니다. 빅뱅 이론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강력한 이론 중 하나지만 많은 신앙인들은 이를 창조론과 연결시키려는 시도를 해왔습니다. 빅뱅 이론의 창시자인 조지 르메트르는 가톨릭 사제이자 물리학자로 과학적 발견이 신앙과 충돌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빅뱅 이론을 통해 우주의 시작이 창조 사건과 일치한다고 보았습니다. 성경의 창세기에 나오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구절을 우주의 기원에 대한 과학적 이론과 연결시킨 것입니다.
이러한 시각은 신앙과 과학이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보완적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우주의 기원에 대한 과학적 설명이 신학적 설명을 대체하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앙적 이해를 풍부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학은 우주의 어떻게에 대한 질문을 다루는 반면 신앙은 우주의 왜에 대한 질문을 다룹니다. 따라서 빅뱅 이론은 창조론을 과학적으로 입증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를 하나님의 창조 행위로 해석하는 신학적 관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삼. 자연의 법칙과 질서. 자연의 법칙성과 질서 또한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는 과학자들이 자주 언급하는 논거입니다. 물리학자인 아이작 뉴턴은 자연 법칙을 발견하면서도 그것들이 하나님에 의해 설정되었다고 믿었습니다. 뉴턴은 중력 법칙과 같은 자연 법칙을 통해 하나님의 질서를 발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우주의 질서 정연한 구조와 복잡성을 단순한 우연의 산물로 설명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뉴턴뿐만 아니라 여러 과학자들은 자연세계의 법칙과 그 질서가 하나님에 의해 계획되고 설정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연 법칙은 예측 가능하고 일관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자연 현상을 설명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연세계의 법칙성이 무작위적이거나 혼란스럽지 않다는 점에서 신의 존재를 발견하려고 했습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역시 자연의 질서와 복잡성을 통해 신비로운 힘을 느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자연을 연구할수록 그 배후에 숨겨진 법칙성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더욱 깨닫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사. 의식과 자유의지. 인간의 의식과 자유의지는 여전히 과학적으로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현대 과학은 신경과학을 통해 인간의 뇌와 정신을 설명하려고 하지만 인간의 의식과 도덕적 선택에 대한 깊은 질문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는 과학자들은 인간의 의식과 자유의지가 물질적 과정을 초월한다고 주장합니다. 프랜시스 콜린스는 인간 게놈 프로젝트를 이끌었던 과학자이자 신앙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인간의 유전자를 연구하면서 인간이 단순한 유전자나 물리적 과정 이상의 존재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도덕적 본성, 사랑, 희생과 같은 개념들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차원을 지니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관찰을 통해 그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특별한 목적과 존재 이유를 부여했다고 믿었습니다. 콜린스는 과학과 신앙이 서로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보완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과학은 인간의 물리적 생물학적 본성을 설명하는 반면 신앙은 인간 존재의 궁극적인 목적과 의미에 대한 답을 제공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신앙을 가진 과학자는 자연의 질서를 연구하면서 신의 존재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많은 신앙을 가진 과학자들은 과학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도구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과학이 하나님에 대한 증거를 제시한다기보다는 신앙과 과학이 상호 보완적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천문학자인 오원 진저리치는 과학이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라면 신앙은 그 의미를 이해하는 도구라고 말하며 두 영역을 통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진저리치는 신앙과 과학이 서로 다른 질문에 답한다고 보았습니다. 과학은 어떻게 라는 질문에 답하고 신앙은 왜 라는 질문에 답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과학을 통해 우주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할 수 있지만 그 의미와 목적은 신앙을 통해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는 과학자들은 과학과 신앙을 조화롭게 결합하려는 다양한 시도를 해왔습니다. 이들은 과학적 발견이 신앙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앙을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